탕자의 비유에는 두 아들이 등장합니다. 작은 아들은 아버지께 유산을 요구하여 먼 나라로 가서 방탕하게 살다 모든 재산을 잃고 돼지를 치며 굶주림 속에 살게 됩니다. 탕자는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인간은 스스로 삶을 주관할 수 없고 하나님 없는 자유는 궁극적으로 고통과 허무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돌아온 곳은 집이었습니다. 그곳은 자신의 정체성과 존엄을 회복할 수 있는 곳이며 무엇보다 따뜻한 사랑과 추억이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. 그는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갑니다. 왜냐하면 그곳은 비록 떠났지만 자신이 아들이었던 자리이며 아버지의 사랑과 용서를 기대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입니다. 이 집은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관계의 회복이 있는 자리입니다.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라고 초대하십니다. 돌아오면 이미 용서가 준비되어 있고 존재가 회복되는 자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